아이비클럽에서 준비한 노정의의 주접댓글 읽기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정의 너무 예쁘고 귀하다. 귀해요? 감사합니다. 저렇게 밝은 애가 어떻게 마녀에서 <laughs> 미정이 역할을 한 거야. 저의 밝은 모습이 생각보다 많죠, 여러분? <laughs> 하, 우리 정의가 모델이네. 받아만 준다면 다시 학교 입학해서 교복 아이비클럽으로 사고 싶다. 예스정의 아님? 완전 예스인데. 감사합니다. 제 이름이 더 좋아지고 있어요. 예스! 2025 우리 집 어워즈 선정. 가장 느낌 좋은 피드. 피드를 고심해서 올리는 보람이 있나 봐요. 이틀, 막 3일, 길면 일주일까지도 고민해서 올린답니다. 아이비클럽과 저 노정의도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!
Right now, baby.